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청년기자단 권민채입니다.
청년기자단 정수환입니다.
청년기자단 이태호입니다.
하루 평균 한 5시간 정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SNS 다 합쳐서 5시간 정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한 3시간? 하루에 한 3시간, 4시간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주로 인스타그램 사용합니다.
저는 인스타그램, 트위터, 블로그 다 합니다.
저는 주로 인스타그램 많이 보고요. 그다음에 네이버 카페 많이 들어갑니다.
주로 친구들과 연락할 때 많이 쓰고, 릴스나 뭐 게시물 볼 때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저도 친구들이랑 연락할 때 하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관심사나 그쪽 분야 정보 글이 SNS에 많이 올라와서 그렇게 주로 이용합니다.
저도 주로 친구들 소식 볼 때 많이 사용하고요. 아니면 제가 흥미있는 것들 뭐 공고 같은 거 올라오는 용도로 확인 많이 합니다. 제가 SNS를 쓰면서 좀 유용했다고 생각한 적은 제가 저희 학교로 온 교환학생 친구랑 이제 좀 친해졌었는데 그 친구가 카자흐스탄 친구였는데 모종의 이유로 입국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 와중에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계속 연락을 줘가지고 인스타그램을 통해 제가 그 학교 측이랑 커넥트을 해서 좀 원만하게 해결해 줬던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런 기능이 좀 SNS의 장점이었던 것 같고 또 단점으로는 이게 시간을 되게 많이 뺏어가더라고요. 평소였으면 뭐 예전이었으면 뭐 책도 읽고 뭐 좀 더 생산적인 걸 했을 텐데 어느 순간부터 SNS를 접하고 난 다음부터는 그냥 시간이 나면은 누워서 그냥 인스타그램만 보고 카톡하고 뭐 카페 들락날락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네이버나 뉴스 기사의 댓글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최근에 네이버에서 댓글을 못 쓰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대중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여론이 어떤지를 알고 싶어도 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인스타에서 요즘에 기사 같은 것도 이제 게시물로 올라오니까 거기서 이제 그런 게시물의 댓글로 이제 여론을 확인하고 대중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어서 그게 SNS의 장점 또는 이득이 되는 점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게 또 단점이 될 수 있는 거는 인스타에서 이제 무분별한 뭔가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어떤 기사가 진짜인지 믿기가 힘든 경우가 많았는데요. 그런 것이 SNS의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저도 우선은 아까 태호님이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사례인데, 옛날에 같은 초등학교를 나왔던 친구랑 오랜만에 인스타그램으로 우연히 이제 연락이 닿아서 다시 만나고 연락하게 되는 사이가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공연을 자주 보러 다니는데, 공연 외국 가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막 사이트 가서 찾아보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런데 SNS에 그 공연 정보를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해서 올려주시는 계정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거 덕분에 제가 내한하는 공연을 한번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